안녕하세요. 발품이 명품이 되는 그날까지 발품 중고차의 이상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반떼 엠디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아반떼 엠디 같은 경우는 중고차 시장에서도 아직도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고요. 제가 준비한 아반떼 엠디의 스펙은 이천십일 년 유월에 출고가 됐지만 이천십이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 그리고 등급이 블루세이버 등급이에요. 그리고 사고 이력 같은 경우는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출고가가 천칠백구십만 원에 나왔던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십만 원 상당의 십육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고요. 육십만 원 정도 가죽 시트, 사십오만 원의 썬루프 옵션까지 들어가서 천구백십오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지금 중고 시세는 바로 육백만 원에 나온 차량이고요. 그리고 동급 시세로는 십일 년식 팔만 삼천 킬로미터가 육백구십에 판매되는 차량도 있고, 그리고 십이 년식의 팔만 천 킬로미터짜리가 칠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들도 있어요. 그 차량하고 비교를 했을 때 옵션도 그렇고 차량 상태도 그렇고 무엇보다도 금액적으로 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돼서 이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서 이제 블루세이버 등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블루세이버 등급 같은 경우는 일단 옵션이 퍼들램프가 들어가고요. 사이드미러 밑쪽으로 라이트가 나오거나 문을 열었을 때 이 밑쪽으로 라이트가 나오는 부분을 이제 스티커라든지 로고 같은 걸 넣어서 바닥에 이제 현대나 아우디, 벤츠 이렇게 나오게끔 많이들 튜닝을 하죠. 그걸 이제 puddle lamp라고 하는데 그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이 슈퍼비전 계기판 들어가고 고급형 아이에스지라고 시동이 자동으로 꺼지는 안전장치도 들어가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등급이 바로 블루세이버 등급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을 함께 살펴보실까요? 자, 그럼 이 아반떼 엠디 블루세이버의 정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십일 년도에 출고가 됐기 때문에 구 년 가까이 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상태가 너무 좋아요. 구 년 된 차량치고는 거의 이 정도면은 신차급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찌그러짐이라든지 스크래치, 돌방도 많진 않고요. 제가 손으로 찝어져 있는 부분 살짝 하나 보이시죠? 이런 거 하나 정도. 범퍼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라이트 쪽도 백화 현상 전혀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반대쪽도 백화 현상 없이 라이트도 잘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측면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지금 스크래치도 전혀 없고요. 휠 상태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또한 육안으로 봤을 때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걸로 딱 눈에 보여요. 그리고 여기 뭐 유격이라든지 뭐 문제 있는 부분들 전혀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퍼들램프가 이 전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필름지 같은 게 글씨 있는 걸 로고를 박아서 이제 많이 튜닝을 많이들 하시죠. 도어 쪽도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카메라에만 안 잡히는 게 아니라 육안으로도 안 보일 정도로 이런데 이제 문콕. 근데 사실 이제 은색이다 보니까 부페인트로 살짝살짝 칠하게 되면은 많이 티가 안 난다는 거. 관리가 전체적으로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 또한 트레드도 좋고 이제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는데 휠 스크래치가 거의 없어요. 이제 후면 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는 뭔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어떤 게 다를까요? 아반떼가 안 써있죠. 전차주가 떼신 것 같아요. 왜 뗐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한번 뗐다는 거는 아마 도색을 한번 하지 않았나, 정확한 건 한번 찝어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뭐 외관적인 부분은 작업이 들어갔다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지금 트렁크를 여는 고무 버튼이 있는데 작동이 안 되네요. 그리고 트렁크 실내 같은 경우 트렁크도 굉장히 넓죠. 지금 사람 두 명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이 밑에 커버를 열어서 스페어 타이어 사용 흔적은 안 보여요. 한 번도 손을 안 댔던 것 같습니다. 뒤쪽도 봤을 때 뭐 용접이라든지 실리콘 부분에서 뭐 사고 이력이 보이진 않고요. 뒤쪽은 상태가 멀쩡하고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같은 경우도 지금 상품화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뭐 누유라든지 미세누유 있는 부분도 전혀 없이 헤드, 가스켓, 블록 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뭐 볼트, 뭐 실리콘 부분, 볼트 풀려있던 자국, 아니면은 실리콘 다시 쌌다든지 휠하우스 쪽 전혀 손댄 건 없고요. 이쪽도 아까 운전석 쪽 제가 휀다 단순 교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 교환이 아니라 단순 판금인 것 같아요. 볼트 풀렸던 자국 아예 안 보이거든요. 여기가 찌그러진 부분을 이제 다시 핀 거죠. 뭐 dent랑 판금이랑은 조금 개념이 다르지만 아무튼 이제 교환이 아닙니다. 볼트가 풀어져 있지 않고요. 볼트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룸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 도막이랑 트레드 측정 먼저 해봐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도막 측정과 트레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막부터 가보시죠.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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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백육 도색이 안 들어갔어요. 팔십육 여기도 안 들어갔고요. 팔십구 여기도 안 들어갔어요. 팔십사, 오, 구십오 여기도 안 들어갔고 역시 이백이십 정도가 나와요. 제가 아까 트렁크 쪽을 보면서 아반떼 엠블럼도 없고 해서 전체 도색인가? 너무 깔끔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트렁크 lid만 도색이 들어갔네요. 자, 뒤 휀다 여기도 팔십오, 팔십사, 팔십이, 어, 칠백칠십이. <laughs> 휀다랑 트렁크 lid만 도색이 들어갔고 나머지는 순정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타이어 트레드 오 점 오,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여기는 사 점 팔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는 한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전면이 조금 더 남아있기 때문에 어차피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조금 더 타시고 네 짝을 한 번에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따다다다따 오, 가죽 상태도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구 년이 된 차량인가 싶을 정도로 핸들 가죽 상태도 이 자국은 좀 남아있네요. 아마 핸들 커버를 씌우고 쓰셨나 봐요. 센터 fascia 쪽도 뭐 스크래치라든지 지저분한 거 전혀 없고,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들어가고, 센터 fascia 보시게 되면은 열선 시트, 조수석, 운전석 다 들어가고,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되게 깔끔하고, 기어봉 같은 경우에도 오, 이 안에도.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에코 모드, 에코 드라이브 버튼이 또 들어가 있고요. 아, 백미러부터 확인해 볼게요. 백미러 잘 되고, 백미러 각도 위 아래까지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조수석 쪽, 쪽, 위, 아래. 백미러는, 사이드 미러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운전석은 오토, 조수석 뒤쪽, 운전석 뒤쪽까지 윈도우 버튼, 윈도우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락션, 음, 크락션도 잘 나오고, 그리고 썬루프가 있어요. 또 썬루프가 작동이 잘 되는지, 짜잔, 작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일반 이제 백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가 또 장착이 되어 있는데, 블랙박스가 또 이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제 에스디 카드가 없어서 에스디 카드만 사용, 넣, 구매를 하셔가지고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또 좋은 걸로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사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나비 거구나. 그리고 후방울 카메라를 확인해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후방 카메라도 뿌옇게 됐죠? 이거는 카메라 이상입니다. 카메라를 한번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미션 상태가 되게 좋다고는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제 N단이나 R, 그리고 파킹 이렇게 너, 넘어갈 때쯤에 이제 기어가 맞물리면서 살짝 살짝 간섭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십 점 만점 중에 솔직히 이 정도면은 한 사 점 오 점 정도 판단이 됩니다. 제가 전문가로서 뭐 이렇게 말씀드린다기보다도 제가 경험상 여러, 여러 차량을 타다 보면서 거의 대부분 이 정도의 기준이다라는 정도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스캐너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이제 스캐너 진단 결과도 이씨유, 티씨 부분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오케이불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이 이제 또 중고차 키가 또 두 개예요. 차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것도 또한 메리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총평의 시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총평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 살펴본 아반떼 엠디 블루세이버 등급 이천십이 년형의 구만 칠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 육백만 원짜리 매물을 한번 봤는데요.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됐고요. 물론 마지막에 이제 미션 상태가 조금 안 좋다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 점 말고는 다 깔끔하고 무엇보다 다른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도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됐습니다. 자, 어떻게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괜찮은 매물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안녕.